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일반형 알둥지를 제작을 해서 발송하기 전의 모습을 영상으로 기록하고 있는데요. 종전에 제작을 해서 판매를 하던 방식보다 약간 변화를 주어서 매단의 끈이 탄탄하게 제작을 했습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시면은 이 매단한 부분은 똑같습니다. 그런데 이 하단에 보면은 결속할 수 있는 굵은 줄이 동아줄처럼 묶여서 올라가면서 가는 새끼줄로 마무리가 된 것이 종전과 다른 일반 보급형 알둥지, 그러니까 오늘 제작된 알둥지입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알둥지는 봄꽃이 핀 esinsun 농장 마당 서편에 알둥지를 설치하고 영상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알둥지를 제작해서 발송하기 전에 일반형 알둥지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종전에 발송해드린 일반형 알둥지보다 좀 더 튼튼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이런 알둥지는 일반 닭 사육장에서도 주문을 하시고 카페, 전원주택, 농가 등에서도 주문을 하시고 있고요. 때로는 박물관에서 주문을 하시기도 하는 것이 알둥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주문하시는 일반형 알둥지를 영상으로 소개해 보았습니다. 여기는 여러분들께서 닭의 알둥지를 주문하시면 얼른 제작을 해서 발송을 해드리는 홍천 esinsun 농장입니다. 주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